먼저 예, 영상입니다.
한 새벽에 한 서너 시 됐을 거예요. 화장실에 이제 소변을 보고 싶어서 딱 변기에 딱 앉았는데 갑자기 핑 돌면서 눈이 안 보이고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어지러워서 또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쓰러져 버려.
음.
제가 집에 혼자 있으니까 안방 위치를 알잖아요.
네.
기었어요. 기어가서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광채들어가라, 광채들어가라,
음. 네.
축복을 받아서.
광채들어가라 하고 천사님 살려주세요 세 번을 그랬어요.
네.
근데 5번도 안 돼가고 싹 걷어지면서 눈이 보이면서 어지럼이 싹 가서 제가 다니면서 축복받는데 정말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심을 좀 갖고 다녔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서요.
음. 천사님 보여주셨네.
네, 신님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세상에 기적적인.
<laughs> 이렇게 저기 조상이 명패도 해드리고 다 하고 잘 살고 돈 여유가 있을 때는 유튜브도 안 보고 부산에 있을 때 근데 한 몇 년을 모든 게 내리막길 치면서 10원도 없었어요.
네.
파산하고 갑자기 살게 해서 이제 안산으로 올라왔어요.
네. 음.
와가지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남의 집 일을 해잖아요. 일하면서도 펑펑 울면서 이제 하면서 어느 날 깨달아 그래 몸이라도 주니까 감사하다 하자 이제 이러면서 어느 날 이제 파산하고 얼마 안 돼서 유튜브를 보는데 신영상이 딱 뜨는데 저는 희화화된 그 매스크만 보고 이분이 또 뭐라고 하시나 하고 평소 같으면 스킵 안 봤을 텐데 딱 보니까 신님 영상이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네. 음.
뭐 교회나 절이나 엄청 다녔는데 본분이나 교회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훌륭한 말씀 해준 적이 없다. 이거는 인간이 하는 영상이 아니고 강의 아니고 하늘에서 들려온 소리 같았어요. 그런데 무조건 찾아가야 되겠다는 생각 어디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안산에 이제 차도 다 없애고 파산했으니까 그 한국 어쩌지 전화하니까 신님 아래로 열심히 그때 10만 원이
네.
10만.
없었어요.
음.
그래갖고 어쩌지 이제 한 달 동안 뭐 먹고 살고 단세 주고 하니까 나이 들어가지고 파산해가지고 10만 원 듣고 제가 2020년도 그래 무조건 난 이분을 따라 내가 살 길이 있을 것이다.
세상에.
또 윤회도 끝이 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10만 원 가지고 이제 여기 막 어떻게 지하철 타고 어떻게 타고 여기 와서 2020년도 그 남이 사이비라는데 정말 가서 사이비 행위 많으면 난 끝까지 죽을 때까지 따르겠다 하고 왔는데 사이비가 어디 있어요? 2020년도 이해가 가기 전에 12월 26일인가 이제 안윤을 했었어요.
음.
완전 얼어가지고 어떻게 왔다 갔는지 몰라요.
음.
그리고 그때 이제 얼마 안 돼서 계속 보니까 축복 명패란 걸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10원도 안 모이던데 신님 축복을 받고 나니까 이상한 돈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모였어요. 그래서 장님의 축복을 받고 또 몇 준비를 하는데 우리 외손자가 작년에 좀 남보다 지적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그것도 멀쩡한데 그래서 제가 명패 준비하다가 이제 작년 11월 달에 또 자식들 안 믿으니까 몰래 제가 축복을 줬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모아가지고 우리 딸 200만 원. 이 땅에 가서 수천만씩 쓰고 이렇게 대천사 받을 수 있는 돈을 그런데 다 날려버리고 너무너무 죄송하고 집에서 눈물을 많이 흘리면서 그런데 이렇게 만나면 눈물이 안 나요. 너무너무.
저 사람이 화장실에서 넘어졌다고 그랬어요.
제가.
화장실에서 팍 어지러워서 쓰러졌는데 광채대래가 생각나더래. 그래가 살았죠? 그래가지고 깨어난 여자야. 아유, 와서 이야기하는데 얼마나 진지하게 하는지 10만 원을 못 만들어가지고. 들어보니까 내 요 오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 내 축복 그냥 주잖아. 그게 어떤 큰 영향이 되기도 해. 내가 판단을 잘하거든. 아, 이 사람은 100만 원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 그럼 내가 딱 줘. 왜? 온 그 대가가 있잖아. 그래서 뭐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온 고생한 게 있잖아. 그 돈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축복을 줘. 그러면 그 사람이 풀리는 거야. 알겠죠?